오빠, 혹시 치어리더야?
어딨어?
오빠 뒤에! 오빠, 오빠, 오빠!
왜? 어디? 뒤?
오빠 적팀에 발가락을 쏘고 싶은 거야?
아니 그게 무슨 말이세요?
개요 보지 마.
점수판.
개요가 없었어, 게임에!
오늘은 사촌 오빠에게 발로란트를 가르쳐 주기로 한 날이다. 평생을 본 혈육에게 뭔가를 가르치는 게 맞나 싶지만 지금은 시작하기 5분 전이라 후회해도 이미 늦어버렸다. 오빠는 치지직에서 방송을 하는 스트리머다. 그래서 내 모든 강의가 생방송으로 진행된다. 자기한테 맡기고 편하게 하라는데 이걸 믿어야 하는지 모르겠다.
이제 오빠가 방송 중인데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. 한번 그러면 디스코드 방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, 안녕?
와 뭐야 왔어?
안녕?
여러분 저희 사촌 동생 목소리 어떤가요? 크기 어떤가요? 크기. 내 목소리 줄이고 저 목소리 키워주세요.
<laughs> 오빠는 몇 살이지?
아 진짜. <laughs> 나는 이제 그 이제 버추얼, 너 버추얼에 대해서 알고 있니 좀?
응. 그럼
그 버추얼 캐릭터들 RP라는 게 있어.
RP?
RP 그 약간 그 설정이야.
RP?
각 설정. 그러니까 막 어떤 사람들 질문 들어왔는데 T1의 발로란트 대상역 같은 선수 누군가요?
아, 이게 아, 네. 아, 아니 근데 그분은 너무 너무 그건데?
좀 유명하신 분. 아직 없나요? 그런.
한국에서는 지금은 조심스럽게 메테오님이 아닐까.
아 메테오 창모 노래 곧.
메테오라는 분이 있는데요. 네.
일단은 제 실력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.
그렇습니다.
얘가 사람 새끼인지 아닌지 한번 봐야 될 거 아니야. 얘가 인간의 탈을 쓰는지 가족이라고 내가 허락할 수 있는지 없는지 봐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가족 증명 시정.
아, 한번 봐야죠. 한번 봐야죠. 스킨 있나요? 스킨?
아니요, 저 이거 어제 투투 끝냈는데요?
아.
저한테 어울릴 만한 요원도 하나 추천해 주세요.
근데 오빠랑 닮은 거 있다. 저기 브림스톤. <laughs> 오빠, 조준선 왜 이래?
아, 어제 맞춰놨어 내가 이렇게.
이게 왜 이렇게 맞췄어?
어제 나 이게 편하던데? 에이.
오빠 일단 총을, 아니 일단 아무 말도 안 하고 볼게요.
아, 아무 말도 하지 마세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
아무 말도 하지 마.
알겠습니다.
너 아니구나. 아무 말도 하지 마. 내가 할게. 아, 잘 쏘네.
아, 근데 상대가 잘 쏘네. T1인가 봐. 잘 쏘네.
그러니까, 아니, 저분이 저기 메테오님인데?
어, 메테오님인가 봐.
메테오님 확인. 팬텀사.
오, 팬텀.
팬텀사. 그 다음에 1호가.
오빠, 까빠는?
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
까빠, <laughs> 괜찮다고?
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 오케이, 오케이. 여기, B 온다, 얘들아.
어, 일단 A, B는 알아.
여기 써있잖아, 맵에.
아, 그래, 그렇지.
내가 영어를 읽을 줄 알아. 해외 오래 있어가지고, 이 녀석아.
수류탄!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잠깐만, 이거 문 좀 열어봐.
벽을 깨! 벽을 깨! 오빠, 혹시 치어리더야?
어딨어? 아, 어딨어?
<laughs> 끝났잖아!
끝났어?
어.
나이스!
오, 야, 잘 쏜다. 아니, 잠깐만, 나 얼굴 잠깐 봤는데?
근데 오빠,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혹시 적팀 발가락 쏘고 싶어?
예. 예? 무슨 말이세요?
그러니까 적팀의 발가락을 쏘고 싶은 거야?
아니, 그게 무슨 말이세요?
이렇게 바닥을 보고 다녀, 오빠.
말씀이 심하시네.
고개를 좀 들어.
바닥, 야, 원래 총기 바닥을 겨누는 거야. 너 군대 안 가, 아, 너 군대 안 갔구나. 야, 원래 총기는 항상 바닥에 있어야 돼, 이성한테.
아니, 그게 아니라 적의 머리를 쏴야 한 방이 나는 게임이라고.
야, 이거 아군 5회 사격할 수 있단 말이야, 이거.
아, 오빠 공익이잖아.
말이 심하다. 공익도 훈련소 가.
아니야, 존경해.
그래. 그래, 너 말 조심. 너 나락가 조심해야 돼. 말 항상 너무 고맙고.
<laughs> 그럼 당연하지.
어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 보여줄게.
오빠 온다 온다 온다. 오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까비?
오빠! 오빠!
왜? 아쉬웠잖아.
GG.
나 총 안 살래.
<laughs> 오빠 왜?
저희 어디로 가나요?
아, 아니야.
아니야. 아니야. 내가 할게.
알겠어.
잘 봤다고?
아니, 고개 좀만 들면 안 돼?
그래, 가봐. 보고 배워.
나 목 부러질 고개를 조금만 아니 너무 많이 들었어.
뭘 들어? 이렇게?
우리 제트 머리 보이지?
이렇게?
제트 머리. 딱 이 정도만 들어줘.
요 정도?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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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. 잘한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
나이스.
봤어?
오, 오빠가 드디어 팀에 좀 기여를 했.
너무 쉽다. 아, 뭔 소리야. 야, 박제니! 박제니 뭐해? 아, 그럴 수 있어. 제니 그럴 수 있어. 나 같은 재능과.
아군이 한 명
와,
와!
남았습니다.
잘한다.
잘 쏜다.
근데 잘하는데?
잠깐만, 뭐지 이거? 메테오!
이겼어.
와, 지렸다.
<laughs>
한결 지렸다.
공격팀 승.
아, 근데 봐봐. 아, 내가 진짜 한 게 커. 진짜 많아.
<laughs>
너 알잖아. 평균 전투수 147. 제니의 2배.
그러네. <laughs> 제니씨.
제니의 2배. 근데 히말라야 핑크솔트의 2배. 나누기 2배.
<laughs>
우리는 내리갈굼이라는 거야. 내리갈굼. 잠시만. 일단 보면서 개요. 첫 킬. 고요.
개요 보지 마.
점수판.
개요가 없었어, 게임에.
아니요.
개요가 없었다고.
562. 저 562였어요. 근데 근데 메테오를 만났잖아, 내가.
아, 근데 잘하더라고.
아, 근데 우리 팀에도 이게 스택스가 있네. 스택스, 메테오.
<laughs>
스택스와 메테오 지금 웅장한 대결을 펼친 거야. 난 그 놀라운 대결을 눈앞에 본 거고.
오빠는 그럼 실반이었네, 실반.
타임라인. 실반이 뭐야?
실반은 이제 T1의 연막.
아, 오케이. 나 실반. 보반이었어요.
<laughs> 오빠 사격장 좀 들어가 봐요. 오빠야, 감도 몇 써?
몰라요.
<laughs>
그냥 시키는 대로 하는데요?
누가 시켰어?
그냥 여기서 이렇게, <laughs> 여기서 저 이렇게 던졌어요.
<laughs> 아, 여기 기본 감도 그대로. 오빠 ESC 눌러봐.
다음.
일반.
일반.
감도가 <laughs> 1이에요. 1이 넘어가요. 너무 빨라요.
너무 빨라요?
오빠 DPI가 몇이에요?
몰라요.
<laughs> DPI가 몇인데?
저 낮춰요? 아, 모른다니까요?
아니, DPI를 모른다고? 본인 마우스 감도가 몇인데?
몰라요?
아, 젊은이, 젊은이.
아, 마우스. 그러면 800이라고 칠게.
아이, 젊은이, 아,
800이라고 칠게. 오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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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감도를 한 0.4 정도.
예? 그 정도로요?
천천히. 이거 빠른 거야.
예. 아, 이게 빠르다고요? 너, 네, 예, 선생님.
그리고 오빠, 그 적 강조 색상을 그 노란색으로 바꿔.
예.
황색 제2생명.
나 생명 아니야.
아니,
나 신검 받았을 때도 생명 아니래.
아니. 그리고 오빠 조준선 좀 바꾸자.
왜요? 전 점이 좋은데.
<laughs> 점은 좋은데 그 테두리에 있는 그거 좀 없애봐 오빠. 그리고 도트 크기 좀만 줄이자.
어.
오빠 나이 아직 35밖에 안 되는데 너무 커.
아니, 미안한데, 아니, 미안한데, 이게 잘 보여.
화면 중앙 도트 두께를 <laughs>
너가 나를 너무 고평가하는데, 이게 잘 보여.
오빠의 문제는 바닥을 너무 본다는 거랑 너무 움직여.
예.
오빠 발로란트는 멈춰서 쏴야 되는 게임이라는 거 알아?
멈춰서 쏘라고?
어, 총 하나 쏴봐. 그리고 움직이면서 쏴봐.
오, 뭐야? 왜 이렇게 태워?
이렇게 나가지? 그리고 멈춰서 쏴봐. 이렇게 나가지?
아, 그냥 멈춰야 되네?
어, 오빠는 아까 막 점프하고 <laughs> 난리 났더만.
아니, 이게, 아니, 이렇게, 아, 야, 이거 왜 이렇게 느려?
이렇게 쏘면은 절대 안 맞아.
잠깐만, 이거 너무 느려.
움직이면서 절대 쏘지 마. 무조건. 오빠, 움직이면 진짜 죽는 거야.
아, 움직이면 죽는 거야. 아, 이거 무궁화꽃이었어?
<laughs>
나 오징어 게임 하고 있던 거였어?
그리고 너무 다다다다다다 쏘지 말고 토독토독 토독 쏘려고 해봐야 돼.
어.
두 발씩 점사. 그렇지. 그렇지. 이렇게 박히면 중앙에 일정하게 박히지? 응, 이렇게 쏘려고 하면서 토독토독 사이에 무빙을 섞어주는 거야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아니, 움직이지 말라며.
토독하고는 텀이 있잖아. 토독하고 움직이고 또 멈춰서 토독하고. 어, 살짝 방금 좋았어. 어, 오빠, 오빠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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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그렇게 하는 거야.
야, 답답하다. 그냥 이렇게 가지면 안 돼?
<laughs> 안 돼. 나이스.
근데 나 한마디 할게.
다음은요? <laughs> 아, 진짜?
발로란트 재밌다. 생각보다.
아이, 그럼, 그럼.
생각보다 재밌다. 자, 이번에는 저 우리 선생님 같이 한번 하시죠.
아, 좋습니다.
한번 하시죠. 일반전을 해가지고, 아, 야, 야, 548 뭐야, 레벨 이거 뭐야. <laughs> 야, 너, 아, 포스가 미쳤네. <laughs> 잠깐만. 야, 쉣.
아이, 빨리 돌려.
이야.
아이, 큐를 돌려.
오케이. 나 부모님 욕하면 그 너희 고모 욕하는 거야. 네가 지켜야 돼.
어, 어, 어. 내 오빠, 나 손을 안 풀었어.
응. 네 연습 루틴 있어 혹시? 보고 싶긴 하다. 손 푸는 루틴 있어?
없어. 데스매치.
아, 데스매치? 이거 뭔데?
뭐?
이게 뭔데?
뭐?
데스매치가 뭔데? 아, 이게 뭔데?
데스매치가 뭔지 몰라?
아, 나 오늘 처음 한다니까. <laughs> 무조건 뭔지 몰라.
<laughs> 아, 미안해.
여기 뭔지 몰라.
아, 미안.
야!
아, 미안. 내가 자꾸 오빠를 계속해서 부활하는 거야.
사람이 한 20명 정도가 있고 계속해서 부활하면서 적을 죽이는.
아, 이거 손 풀고 하죠, 이거.
아, 그럴까? 오빠 한번 해볼래? 데스매치? 어, 뒤에서 칼 맞았.
와, 핸섬보이 미쳤는데?
어, 뭐야, 어디야? 오, 이렇게 남았어. 안돼, 안돼. 더 죽여야 돼. 안돼, 멈춰.
<laughs>
아, 끝났어. 와, 아, 너 진짜 잘한다. 근데 40 킬. 와, 진짜 잘한다.
아니, 오케이, 오빠. 일반전 해봅시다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알았습니다. 알았습니다. 나 어디로 가?
오빠가 엔트리야.
야, 너는 칼이 다르다.
어, 그럼.
어, 칼이 다르다. 왜 다르냐? 아, 줘봐. 아, 줘봐, 그거.
못 줘. <laughs> 칼을 못 줘. 총을 줄 수 있어.
한번 껴보자. 아니, 됐어.
아, 고스트 스킨 줄게, 오빠.
아, 이거, 아니, 너 넣었어.
이거 사줘봐, 이거 사줘봐.
너
아니, <laughs> 이걸 버리면 어떡. 연막 칠게.
아무것도 안 보여. 시꺼매가지고. 어떻게? 나 혼자 들어가?
킬조 60.
어?
근데 우리 안 들어왔네.
안 보여. 아무것도 안 보여.
아, 오빠 연막 뚫고 들어와야지.
아, 뚫고 들어가야지, 내가?
<laughs>
아.
아, 방금 무시 쓰고 메인으로 빠졌으면.
아, 나 몰랐어. 아, 저걸 내가 뚫고 아니, 그럼 다 나 쏘잖아.
<laughs>
같이 들어가는 거야, 내랑? 내랑?
당연하지. 오빠가 2선인데 오빠 안 들어가길래 내가 먼저 들어왔거든?
아.
내가 먼저 뚫어주려고?
아, 나 몰랐어. 아니, 내가 죽더라도 같이 들어가는 거야. 아, 오케이, 알았어.
그럼.
아, 오케이. 나이스. 와우.
나이스! 쇼쇼쇼 나이스!
내가 진입했어. 뚫었어. 몸대서 뚫었어.
오빠 좋았어! 좋았어! 그거야!
빨리 죽어. 나 네가 시키기로 했어. 어?
그거야. 그게 타격대야, 오빠. 아, 오빠 헤븐 하나?
어.
괜찮아, 할 수 있어. 숏 하나 헤븐 하나야.
너 죽은 거 봤어. 나 쇼 보고 있거든, 일부러.
아, 좋아, 좋아.
헤븐이다.
헤븐.
한 명 남았습니다.
내려왔다.
나 시간만 끄면 되잖아.
나이스! 시간만 끌면 되는 거 어떻게 알았어?
아, 이런 게임은 그게 기본이야.
아, 그룹 이런 거 좀 해봤구나.
항상아, 쉿.
<laughs> 왜 이렇게 짜증나지?
보태오야.
갑자기?
보태오야, 보태오야. 아, 머리, 그 총구 겨누지 말고 아군한테 겨누는 거 아니야.
<laughs> 오빠 이번엔 미드 가보자.
나 훈련소 갔다 와서 알아, 나. 응. 이거 어떻게 뚫어? 그냥 진입해.
어, 여기로 가자, 오빠. 여기로. 내 핑 보이지? 아. 내가 봐줄게. 오빠 앞에만 봐. 아.
와, 와, 지렸다.
오케이, 우리 숏 먹었어.
이게 뭐야?
오빠 좋아.
누구야, 이거?
궁극기야. 거기 밀어, 쭉 밀어. 어, 쭉 밀어. 오빠 좋아.
아, 여기 한 명 쏘봐.
어, 괜찮아, 괜찮아.
Nice, nice. Heaven 한 명. 나이스. 와! 야, 지렸다.
한 명 남았습니다.
보여줘. 우와! 미쳤어요.
그럼.
이거, 야, 이거 폭탄인 거 버려. 어떻게 버려? 어, 먹어.
아, 4 들어.
아무나.
어, 어떻게 알았어? 버리는 거?
나 아까 총 버려봤잖아. 나 대학교 졸업했어, 이 자식아. 아이고.
오빠, 이 궁극기 뭐냐면 이 안에 있으면 구속돼. 시간 안에 벗어나야 돼.
아, 그래? 우리 어디로 가야 돼, 그럼?
맵 원 보이지? 맵에 있는 원.
도망칠 곳이 없다는데?
아, 나 먼저 할게, 나 먼저.
도망칠 곳이 없대.
와, 소바 나 연막 사이에 쐈는데? 뭐야 이거? 초록샷인가? Wow! Wow! Hey! 와! 와! <laughs> 미쳤다!
오빠 리액션이 너무 멋있다.
야, 개 미쳤다! 와, 개 미쳤다! 와, 너 개 잘한다! 나 소리 지르면 안 되는데, 이거 원피스래. 원룸이어가 소리 지르면 안 되는데.
오빠 리액션이 진짜 좋다, 오빠.
어. 아, 이거 순수하게 감탄이 나왔어, 그냥. 와, 미쳤는데? 학습 패스. B, B, B래.
오빠 B인 거 같지?
어, 나 죽었어.
어.
나한테 의견 묻지 마. 나 지금 AI야.
<laughs> 아니, 오빠가 지금 우리 팀 전체를 볼 수 있잖아.
어, B야, B. B에 오멘이랑 저기, 다 있다. Wow! Wow! Hey, hey, hey! 보여줘. 여성상 1대1. 라스트.
<gasps> 우와!
까비!
많이 잘 쏜다.
아니, 도망가. 날라온다, 날라온다, 날라온다. 아! 아! 날라와서 도망가야 되는데, 날라온다 해가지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너 앞에서 왜 이렇게 기모으다 죽은 거야? 원래 그래?
궁극기가 있어가지고 저게 부활을 할 건지 말 건지야. 저 시간 안에 궁극기를 눌러야 되는 거야. <laughs> 기를 모으는 게 아니라.
아, 기모으고 있어가지고 뭐 큰 거 온다 이런 줄 알았어.
윙 하니까? <laughs>
약간 큰 거 온다. 아, 큰 거 온다. 근데 꼭 나가서 봐야 돼, 내가? 나가서 안 보면 안 돼? 나 너무 힘들어. 나가서 보는 거.
아니야, 나가서 안 봐도 돼, 오빠.
그럼 진짜 좀 그냥 말해주지.
<laughs>
그냥 늙은이 그냥 사지에다 몰아놓고 그냥 어르신 먼저 가세요 이러고. 아, 한 명 라스트 텍스처.
텍스처!
지금 나랑 장난.
와! 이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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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
잠시만, 텍스처 되나요? 텍스처 되나요? 되나요? 텍스처 우승!
와, 텍스처! 이걸 1대4 클러치를!
텍스처 우승!
와, 오빠, 젠지 폭시나인이야, 상대. 프로, 프로, 프로.
아, 진짜로?
아니? <laughs>
아, 뭐야, 씨. 뭐야.
설렜어?
아, 젠폭스, 아, 맞네.
어, 맞잖아.
젠폭시나인이네. 아, 맞네.
젠 폭시나인이잖아. 한섭 사냥꾼 스노우맨도 있다고.
아, 맞네. 어쩐지. 와, 미쳤다. 아니, 잠깐만. AQX2라고? 유럽의 사자? 유럽의 저승사자? 잠깐만. 중국의 미친 판관 길소우가 있다고, 여기다가?
<laughs>
아, 잠깐만. 안양시 최고 레이나 잉 알프 치킨빵 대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가보자! 오늘 저녁 치킨!
오늘의 빠빠빠빠빠빠. 하나 빗나가고, 하나 빗나가고.
아,
좋아. 나이스. 저 두 개, 두 개, 세. 잠깐만. 이거 잘하지? 네 개, 다섯 개. 잠깐만. 멈춰. 오케이. 하나, 둘, 셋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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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지? 오, 잠깐만, 많이 잘하는데?